그 왼쪽에 문 다 닫으면서 그냥 최대한 빨리 밀어 그냥.
음,
봇들은 그냥 내가 처음엔 내가 가져갈게. 나 가운데로 가니까.
음.
Follow me가 4였나 3이었나?
3.
3이. 됐다.
내가 왼쪽 가라고?
왼쪽 문 밀고 다 닫으면서 다녀. 마인 문 두 개를 여기 다 써야 이게 효율이 좋거든. <clears throat> 아, 이 들어와 씨발. 됐다. 이 문 닫고. 한 새끼 너 쪽으로 샌데? 뭐 한 새끼 정도는 뭐. <clears throat> 찾았냐? Keycard?
Keycard 못 찾았고 그냥 그거밖에 안 나왔어.
여기 있나 본데? 아이 씨발. 벌써 터졌어? 내 바로 뒤에 소리가 난다고? Keycard 찾았다. 벌써 여기까지 왔어. 벌써 오실 줄 모르고 나 그거 안 했는데. 마인 저 뒤에만 깔았는데. 하긴 한 번 터졌으니까 애들이 이거밖에 안 오긴 했겠다. 보트 뒤질 것 같으니까 그냥 좀 맞고 하자. 적당히 그냥 슈터 말고 스트라이커 되나. 됐다, 가자. 아, 보트 follow me 이제 너가 해봐. 난 도착하고 나서. 비춰서 너 데리고 와 그냥. 쓸모없는 새끼죠.
들어가, 새끼야. 아, 또 왜 안 들어가, 저 새끼. 됐다. 됐다. <coughs> 쪼꼬아무이나 3마리밖에 안 잡히네. 아니, 5마리네.
됐어요. 개방됐다.
타조 소리가 나고요. 비숍 아까부터 왜 저러지, 쟤? 저러니까 높지. 아, 제가 바이오라 가지고 스캔 찍느라 안 오는 건가?
뭐 그런 것도 있어.
내가 한번 맞고 가게?
막으라 다 돌아오게 시켰어.
너 못 들이고 쑥 들어가, 그냥. 이 문은 큰 문이라서 효율 존나 좋거든. 문옥하는 새끼 그냥 존나 웃기네, 그냥. 이거는 그냥 열자.
바로 열어 여기까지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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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내 말 마인을 쓸까 말까 했는데 그냥 쓰자. 그냥 쑥 들어가. 아, 많이 잡았다. 어? 여기 있네? 이번에?
이번에 여기 있어. 두 마리.
잡았어.
이거 열어줘야 돼. 나 롱멜트 없어.
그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래도 마인 하기 좋게 이렇게 일자형으로 만들긴 했거든. 보안 스캔, 전체 스캔.
와, 나 방금, 알아. 나 방금 숨질 뻔했다. 마인을 또 깔아야 되나? 거인들이 많아가지고. 깔아야겠다. 거인들 때문에 탄율이. 뒤에 애들 얼었는데? 잠깐만. 어, 씨발, 병. 너 봤냐?
어.
어이가 없네, 씨발. 어? 저건 또 뭐야? 야, 저 총으로 쏴서 깬다, 저 마인을.
개꿀. 어, 그래 그래.
됐다. 요, 씨발! 그래도 마인 효과가 좋긴 하구나. 애들이 체력이 많이 없네.
와, 헬샷건이라 살았다.
<laughs>
너 먼저 가, 너 먼저 가, 너. 아, 그래.
아야. 이걸 막아줘야겠네. 봇들이 뒤진다, 이거. 막자, 우리 하자, 그냥.
배터리 깔았어 그냥.
아, 그래? 나 뒤로 가.
아까 여기서 보틀 터져가지고.
어.
나 아무 2회분 이따가 끝까지 가서 줄게.
아, 슈터들 좀 잡고. 다 잡았다.
어.
응, 나중에, 나중에. 윗동네 벌써 털었네?
여기 white keycard 필요. 아, 보시 white keycard.
못 찾았어?
아, 보시 그 medipack 가져갖고 못 찾았어 아직.
White key card. 씨발 어디지? 핑 찍어야 되나? 밖에 있나 설마? 지금까지 그런 적 없는데?
아니야, 아닐걸? 어, 그런 적 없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니까. 아, 오케이. 어떻게 찾았냐?
내 앞에 rock melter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고.
농무트 나임 쥐고 있어.
그래.
바로 넣고. 나 어차피 trip mine 없어서 한번 맞고 가야 돼. 일직선 맵이니까 여기가 맞기 편하거든. 너 센트리 있으면 깔고.
오케이. 혼자 깔게 시켰어.
근데 이미 다 잡혔어. 이 뒤에는 뭘까? 아티팩트 버려. 아니 너가 깔으라고 너가. 저 새끼들 회수 존나 느리잖아.
알았어, 알았어.
봐봐 쳐맞는 거. 됐다. 그럼 그거 스캔하자. 아, 이렇게 열리는 거야. 아니 그냥 봇들은 그냥 블루투스 설치해주면 안 되나? 그냥 눈앞에서 뿅 하고 설치가 되는 거지.
전체 스캔.
가고 있어. 어우 숨차 씨발. 어 씨발.
오!
망치로 때리니까 경직 때문에 그냥 가서. 됐다. 나 아무 한번 아 너구나.
나 너무 넣어줬어.
와우. 어 잠깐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이거 봇 설치하고 이거 회수 안 할 거다.
어 그래?
일부러 그렇게 할 거야. 아까 내 거 설치했다가 좆돼갖고.
Trip mine 하나 먹었고 롱멜터 버려 씨발.
넌 버려도 돼. 뒤 거인들 오긴 하거든? 그리고 여기 나무 있을 텐데.
암 아머 주웠어 내가.
뒤에 거의 3명? 아, 4명이네.
나 가야 돼?
일단 봇이랑 둘이 막고 있어. 봇 죽었다.
근데 아까 풀 메디 하나씩 있네. 나 갈게. 아래에서 한 새끼 보여서 잡아놨고 내가.
아, 타. 운전 좀 됐다.
잡았어. 풀 메디 하나씩. 난 스캔 활성화 좀 해놓을게.
그치.
저 뒤지기 오래 걸리니까.
그래.
보나마나 또 뒤로 가야 될 거고. 난 C 좀 들었다 해야겠다.
여기가 길이 아니라고? 저쪽이네.
툴을 먹어야 되는데 마인 안 쓰니까 애들 존나 밀려오네. 바로 순간적으로. 체감 존나 되네.
여기 마이너할 수가 없으니까 뭐. 저기구나. 어, 여기 길 왜 이렇게 어렵냐.
아, 길 존나 병신 같아 여기. 메디 찾았다. 여기 체력 깎인 거 줄게.
어, 그쪽으로 가는 중.
여긴 C야.
나 왔어.
자, 저기 스캔 먼저 하자.
그래. 그러면 지금 다 죽은 거지?
내가 아래 갈게. 툴만 못 찾았어, 툴만.
설마? 둘 마인 때문에 필요하긴 한데.
내가 손에 트립 마인 하나 쥐고 있긴 해.
힐 나중에 하게?
그러면은
그래.
너가 스캔해봐. 나하고 핑 찍어볼게. 터미널이 위인이지? 내 기억상.
스캔 다 했어.
그래, 그냥 열어버려라.
그래라.
툴 줍다 뒤지겠다 그냥. 웨이브 전에 가버리자. 대형 바이오매스.
와, 우리 체력 그냥 <laughs> 나락을 갔네 그냥.
그냥 아이템만 줍고 애들 잡 트립 마인 마지막 문에 갈게. 원기용 모아야겠다. 여기 트립 마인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 노란피 씨발.
나 지금 우리 서로 힐하자.
응, 그래? 그리고 봇.
어, 바이오.
아, 다 줘야 되네? 나 빼고 다 줄게, 나 빼고 다 줄게.
어, 내가 롱밀터 쓸게. 문 열어놨어.
손, 어,
암호 2회분 주었다.
손 비었다.
나이스.
메이 주었다 또.
어, 너가 들어. 아, 너 메디 안 줘도 되네?
들어가라, 찐따들아. 어, 나, 안 해도 이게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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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툴. 내 앞에 툴 1회분. 너가 써.
잠깐만.
애들이 생각보다 안 많네. 저기야 잡고.
야, 거인 있다.
응.
아.
거의 한 마리밖에 없어서. 저 한 마리 소리가 아니야.
거인이. 아, 다운.
뒤에 더 있었구나.
아이, medipack 날라갔네 바로.
나 medipack 또 있어.
오케이.
야, 내 뒤에 암호. 내 뒤에 캐비넷에 암호.
잠깐만, 지금 그럴 시간 없어.
그래. 거의 왜 대가리가 없냐? 부시 깠나?
내가 깔았어, 내가 깔았어.
어. 내 뒤에 암호.
오케이, 내가 챙길게. 먼저 가, 먼저 가. 아, 너 그거 하게? 어, 가자, 가자, 가자. 이 다음 문이 터미널 그거 체크포인트라서.
응.
Green keycard, green keycard? 어.
그런 키가 찾았어.
오케이.
일단 4인 먼저 해놓고. 일단 너 그냥 오픈시켜라.
어. 야, 암호 한번 줄게.
어, 그래? 내 뒤에 저거 갔다 와. 야, 여기 암호 두 개다.
아, 봇 왜 멍 때려? 니가 써, 니가 써.
응, 그래?
서로 만나서 하는 것보단 그게 나으니까. 아, 막, 야. 내가 써줄게, 내가 써줄게. 아, 니가 그럴래? 쓸래?
어, 내가 한번, 나 그냥 나 한 통 다 쓰고 내가 하나 들게, 손으로.
그래.
됐다, 열고. 막고 있어봐.
아, 봇 진짜.
막고 나 트림만 깔 거니까 쑥 들어가. 야, 존나 들어가, 존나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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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케이, 오케이.
야, 뭐 버린다, 그냥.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버려, 버려.
야, 나와 있는 새끼가 좀 잡아봐. 그 됐다.
살린다.
빨리 못 살려. 어, 빨리 못 살려.
어.
야, 아이템 족가고 그냥 체크포인트 먼저 가자. 아이템 족가게 체크포인트 먼저 가.
그래, 그래, 그래. 너 뒤에 한 마리 따라왔어.
어, 한 마리 정도 뭐.
죽였어.
체크포인트 먼저 가. 야, 근데 이거, 야, 시작하자마자 애들 있으면 근데 좆됐는데, 이거.
어, 이거 하고.
지금 나가서 애들 조금만 잡아.
일단은 뭐.
애들 조금만 잡아. 눈앞에 있는 것만 잡아. 됐다. 지금 빨리 스캔해.
죽였어, 죽였어. 됐어, 됐어.
됐다.
아, 빨리 내가 아이템 빨리 보고 올게.
이제 앞에 아이템 가자.
어. 거인 오는 건가? 저 생긴 게 거인인데.
빨리라고 하기에는 아이템 존나 많아. 둘 다 해야 돼. 암호 있네.
아.
나 눕겠다, 씨발. 존나.
아!
나 메디 5회분이야.
Glow stick 맨 앞에 있는 거 필요 없고. 이것도 족가고. 그냥 딱 이게 열어야 되는 게 이거랑
Ammo 3회분, ammo 3회분. 어.
메디 아머 하나씩밖에 없는 거야?
어.
나 아이템 안 들었어. 그렇군. 들어가자. 이 보라색은 뭐지?
계속 들어가.
데이터 큐브 찾으라고?
아, 좀 가만히 있어봐, 좀. 사람 야마돌게.
<laughs> 뭐가 있는데?
어, 저문이 에이펙스 도어네. 야, 네 왼쪽에 그거 있어.
어, 알아봤어. 맵을 조금만 클리어해볼까? 어차피 체크포인트니까?
야, 비전 해켓 안 주고 그냥 넣어준다.
어, 그래.
어, 일단 스캔 먼저 해보자.
됐어. 개빠르네.
너 암호 있어?
어, 나 아무 넣었어.
나 한 번, 나 한 번.
아, 야, 오케이. 근데 잠깐만. 너 어디 있어? 이거.
문 열렸다?
어, 너 먼저 그 들어가 봐. 나 이거 리스트 한 번만 해보고 갈게.
그래. 그래, 그래.
543? Armor pack 하나 있다. 그 위치만 좀 알아놓고.
그 니가 가지고, 아, 나 손 비긴 하거든?
쟨가?
오, 여기 안에 개 많아.
그래?
아, 공간이.
아,
저거 문도 여러 개인데? 뭐지? 여기 좀 어려운가 보다?
문 여러 개라고? 야, 아머 찾았다. 여기 들고 와나, 그냥. 아머 이래 보이네?
어, 니가 그냥 쓰고 오든지. 아니, 봇 주든지.
아, 난 충분해, 이제. 너 계속 한 1회분씩 뜨는 거 계속 내가 먹어가지고.
아, 그럼 봇을 줘. 야, 여기 암호 두 개, 메디 둘, 툴 하나, 여기 개 많아, 이 방. 자원, 여기 자원 많아.
이 말도 여기 존나 많네.
이거 문도 많거든? 저기 보면은,
야, 여기, 야, 메디 9회분. 아머 2회분. 너 앞으로 와봐. 영? 야, 잠깐. 야, 야, 촉수, 야, 야, 그 풍성충이다.
나 지금 손에 암호 5회분 있어.
풍성이 들어온다, 풍성이들.
그냥 메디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아.
그래?
어, 나중에 하자, 나중에.
봇들 줘야겠는데? 그냥 일로 와봐, 일로. 그냥 지금 바로 줄 테니까, 4회분. 봇들 도배시키자.
아, 그냥 medic 준다고?
봇들, 이 새끼들, 미친 새끼들 이거.
그래, 그래. 근데 우리 양쪽에 문 가야 되잖아.
그만 도망댕겨, 미친 새끼들아.
아, 내가 가만히 있을게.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봇 새끼들이고.
근데 우리 지금 이 순서를 모르는데?
아니, 니는 가만히 있는데 봇들 도망댕겨, 씨발, 이거. 됐다.
순서를 모르는데? 여긴가? 폐쇄 상태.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건, 뭐, 지금부터 해봐야지.
여기 양쪽으로 문이 하나씩 있거든? 저 뒤에도 하나 있어.
들 아마 존나 충. <coughs>
그리고 우리 메인 목표가 데이터 큐브 그거란 말이야?
야, 야, 여기가 지금 존 몇이야?
존 520
여기, 여기.
못 봤어.
그래? 탭 눌러볼까?
보러 가야 돼, 보러 가야 돼.
안 뜨네. 어, 544네? 야, 여기 데이터 큐브 찾아야 돼, 그냥 우리. 그냥 그게 끝이야, 그냥.
아, 그게 끝이라고?
아마 텔레포트 당하지 않을까?
텔레포트는 당연히 하겠지?
데이터 큐브 핑 찍어야 되나? 어, 잠깐만. 야, 이 누가 봐도 여기 있을 것 같지 않냐?
해봐. 어, 지금 이 방 안에 있어, 무조건.
라고 하지만 없죠. 그쵸, 5459.
어, 이 방 안에 있어. 다 지금 문 막혀 있더라고. 내가 해볼게.
어.
여기 계속 저거 무한알람 안 끝나니까 사람 초조하게 그냥. 없어. 이 방 안에 없어.
근데 뭐 하려면 끝난 것 같은데?
그래? 근데 노래가 안 끝났잖아.
야, 여기 툴 6회분이다. 애들 좀 줘야겠는데?
뭐야, 갑자기 그냥 됐는데? 뭐냐? 툴 6회분?
어.
내가 그냥 다 쓸게 그럼. 너 툴 몇 개 들어가?
데이터 큐브를 들고 있으면 밤은 열리지 않나?
아, 툴 봇이 주어졌다.
다우다우다. 셔틀 박스로 운반? 데이터 큐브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아, 생겼다. 거봐, 맞네. 내가 존나 있을 것 같은 위치 있다 했잖아. 그게 딱 여기네.
여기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어.
처분.
처분이네? 아, 우리가 가지고 있었네, 처음.
아, 우리가 가지고 왔구나.
가지고 시작한 거였네. 이거, 아니, 기껏,
이제 문 열렸다. 문 열린 거 아니야? 양쪽에 문?
몰라? 야, 오른쪽에 열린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그니까.
가보자. 애들 잡고 갈까? 라고 하기에 이미 열렸다. 이게 들어가자, 그냥.
그냥 가서 막을 될 듯.
그러니까 저 중간은 사거리라 가지고 존나 많이 갈 것 같거든? 아이템, 스텔스였어, 씨발?
야, 안에 있어. 뭐야, 안에 있어.
스텔스였나 보네.
이건가?
아야.
센트리 깔아놓긴 했어.
풍성이다. 오, 촉수 대가리.
데이터 큐브를 보호하는 게 미션이라고 나오는데?
진짜 뭔가 그 딱 그 기계인데?
그니까 그때 애기 눌렀던 그 기계인데 하는 게 없는데 왜 안에?
데이터 큐브랑 애기랑 무슨 상관이야? 야, 촉수도 생각보다 사거리 길다? 뭐 거인급 사거리인데?
그러게.
아, 거인 수준은 아니고 그냥 거인과 일반 스트라이커 사이? 그냥 짧진 않네. 차저 정도인가?
여기 안에 뭐 없지 않나?
차저 비슷.
한번 찾아봐 볼라. 찾아봐. 나 못 찾았거든.
아직 뭐 활성화가 아무것도 안 뜨냐?
그니까.
기계 다 비벼봤는데 활성화가 안 떠.
야, 반대쪽 한번 가볼래? 반대쪽에 문 열렸을 수도 있거든?
아, 가보자.
야, 암호 부족하면 나 말해. 암호 5회분 있어.
어, 나 20% 20%거든 지금 대충.
반대편 문 가서.
일단, 아, 보시 메디 넣어준다 일단. 어, 가서 하자. 급한 건 아니니까. 됐다, 지금 가자.
야, 노래소리 이상하다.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냐?
오, 씨발. 야야야. <laughs>
야, 반대편도 열려있어.
어, 가자.
뭐, 아, 오.
어, 먹고? 뭔가 지진이 일어났는데?
반대편도 뭐 없어. 똑같은 구조야. 정문 가자.
비벼봐.
정문 가자.
아니, 비벼봐, 비벼봐. 이거 장치 다 비벼봐.
비벼봐, 비벼봐.
딥 진입이라고?
그냥 KDS deep 진입인데? 그냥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진입이 어딘지 알아? 45인가?
저기, 정문, 545.
545? 가보자. 그럼 나 아이템 다 들고.
나이트 검색해볼게, 마지막으로.
검색까지는 할 필요, 아니, 해봐?
사실상 여기 있는 암호, 어? 야, 봇들이 다 들었나 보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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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다 가, 다 가, 다. 보시 다 들었어. 가자. 여기네, 여기네. 어, 여기 맞네. 아, 진짜 존나. 너 암호 줄게. 일리 와봐.
Thank you.
어, 한 번 더 받아.
딱 보니까 이거 아니, 나 이거 뒤집어.
와, 여기 양쪽 봐봐.
야, 텔레포트, 텔레포트, 저 아래로, 아래로. 근데 맵 구경 좀 할까?
어, 오케이.
어차피 체크포인트 있으니까.
여기 존나 멋있는데?
십간지인데?
와.
야, 아예 다른 게임 같아. 야, 이거 무슨 둠 느낌 나는데?
분위기 미쳤다. 일단 여기 와봐.
이 새끼들 뭔 지랄하다가 시설을 개박살 내는 거지.
배터리 깔고. 이거 이동하면은 아까 처음에 두고 왔던 것도 돌아오겠네.
야, 봇 하나 좀 추방해봐. 이 새끼 고장난 것 같은데? 근데 내 실수인가? 너 들어와 있지?
어. 아, 이게 들어온 게 아니었어?
이 새끼, 이 새끼.
미안해. <laughs>
잠깐만. 저 깊숙한데 한번 구경이나 가볼까? 구경이가 텔레포트 나갈 것 같거든?
곧 있으면 텔레포트 되겠지?
막다른 길이다. 투명벽 있어.
생존. 야, 생존이야.
개 무섭다. 야, 씨발! <laughs> 야, 내가 말한 거기서 애들 나와요, 씨발.
야, 이럴 거면 헬샷건 안 들고 왔지.
야, 코너에서 그냥 입구막이 해봐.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근데 코너는 좀 있잖아. 엄폐물 끼고.
내가 대량 막기 힘든 것만 들고 왔거든. 헬샷건도 거리 가까워, 내가.
뭐 내가 최대한 해야지 뭐. 아.
아, 센트리 저거 봇 거라도 챙길 걸 그랬나? 아, 근데 뭐 챙길 수 없었어.
라고 하기엔 그 상황에서 챙겼으면 우리 뒤졌어.
맞아.
근데 거의 그렇게 몰려오는데 거의 앞에까지 언제 가냐. 스캔해야지. 생존? 존나 무섭네. 아예 아파라. 앞으로 가지 마라. 그냥 저기 총으로 쏴서 깨야겠네 저거. <laughs> 씨발. 마인 몇 개 중에 깔아놔야겠다.
저건 대체 그래. 너 가만히 있어봐.
아니 씨발 이건 좀. <laughs>
됐어.
됐다. 이건 되겠다. 괜찮겠다. <laughs>
우리가 해냈어 얘들아 라고 하네.
그래?
자막에. 오! 오! 야, 그 납치한 새끼 아니야?
야, 소리 존나 이상한데? 아니야, 이거 소리 존나 이상해. 그거 아니야.
아니네?
일단 총 장전 다 해놨지?
어. 교도관 보안 시스템 비활성화.
정면, 아, 우측에.
아니야, 내가, 네가 트랩 가는 거기. 야, 양쪽에서 온다?
아, 마인 다 깔아놔가지고. 그래? 야, 일단 애들 오는 쪽 저기 양쪽이라고? 어? 저 납치한 새끼인가? 한 놈만 오네? 아닌데? 스트라이커인데?
에이, 총 잘못 가져왔네, 그냥.
야, 이게 촉수 spawn하는 소린가 보다?
그런가 봐. 근데 그거 치고는 너무 소리가 멋있었어.
자신은 그냥 탱크요, 씨발?
야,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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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아!
아, 씨발. 탱크 소리였구나. 아, 씨발, 내 역으로 나.
나 죽기 직전인데? 나 뭐 할 게 없다.
아무가 없네, 이제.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야, 탱크 둘인데?
탱크 둘이라고? 아니, 이걸 어떻게 생존을 해?
어, 탱크 둘이야.
아.
야, 이게 한 번 내려오면 못 올라가는 구조네. 엄폐물, 아, 튈 수 있는 데가 없네. 탱크 셋인데?
탱크 셋이 됐는데? 나 누웠어, 나 누웠어.
어, 탱크 셋이네? 안녕하세요. 저 탄이 빵빵인데 탱크가 세 마리가 제 눈앞에 있어요. 씨발.
이거 뭐야? 어? 작전 취소.
무의미한 것으로 간주면은, 야, 클리어인데?
그니까.
클리어한 섹터잖아. 클리어네.
지금 댓글도 전멸해야 클리어래.
씨발, 어.
오, 이거 뭐 나온다. 나 이거 스킵 안 해야지. 뭐 나온다.
나 스킵 안 하고 있어. 아, 이게 클리어 취급이구나. 그럼 클리어한 거네. 이제 파트 2인가?
어, 파트 2.
야, 탱크 세 마리 보고 이건 깨라고 만든 게 아니다 싶었는데.
근데 탱크 한 마리까지는 그냥 뭐, 그렇구나 했는데, 뭐, 둘? 셋? 이러.
아, 야, 둘도 괜찮았어. 야, 우리가 체크포인트에서부터 탄 관리 잘했으면 됐을 것 같다 싶은데. 아, 야, 엔딩 크레딧이네. 난 그냥 스킵할란다. 넌 봐라.
너무 길다? 아, 긴가? 이거 엔간에서는 안 끝날 것 같거든? Skip.
A2 떴다. 클리어 돼 있네. 완료 떴다.
Perspective 떴다.
A2 가자.